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항상 피곤함과 함께하는 것 같아요. 지하철이나 버스를 보면 고개를 푹 숙이고 잠들거나 목을 뒤로 꺾고 잠에 빠진 사람들을 보곤 하죠. 때로는 사진이 찍혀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돌아다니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도 먼 길을 왔다 갔다 할 때는 이동하는 것 자체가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깜빡 졸았던 적이 많습니다. 하지만 큰 문제는 단순히 잠든 것이 아니라 내가 내릴 역을 지나쳐버렸을 때이죠. 가뜩이나 피곤해서 잠들었는데 다시 지나쳐온 역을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하면 기분이 안 좋을 때가 많습니다. 누굴 탓할 수도 없는 내 잘못이기 때문인데요. 이럴 때마다 항상 지하철에 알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바로 생겨났습니다. 정확히는 지하철에서 알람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을 통해서 알람을 설정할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모르시는 분들은 그럼 지하철 시간을 계산해서 도착할 즈음에 알람을 설정해주는 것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도착한 것을 감지하고 미리 알려주는 것입니다. 지하철에서는 GPS도 쓰기 어려운데 어떻게 특정 역에 도착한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정답은 지하철 운행 시간표와 AP라고 불리는 접속 포인트를 통해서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정해진 시간과 배차대로 운행하기 때문에 비교적 운행 변수가 적어서 유리한 점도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기술은 바로 AP입니다. 역마다 고유의 AP가 설치돼 있고 지하철 객실 내에도 이동통신사 로고와 함께 설치된 와이파이 공유기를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수신된 AP 정보를 가지고 특정 열차가 어떤 역에 근접했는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기술을 통해서 우리가 내려야 할 역을 미리 설정해두면 도착하기 한두 정거장 전에 진동을 통해 깨워줄 수 있습니다. 물론 잠든 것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에 정신없어서 내릴 역을 놓치는 경우도 없어지겠죠. 이뿐만 아니라 스마트 기술은 또 한 단계 발전했는데요. 기존의 지하철 길찾기에서는 환승 도보 시간을 나타내주는 게 있었습니다. 사용을 하다 보면 누군가에게는 너무 시간이 짧고 누군가에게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편차가 존재했었지만 이제는 개인의 걸음 습관을 설정해두면 보다 정확한 환승 시간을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환승 도보 시간을 개인화할 수 있다는 점은 특별한 기술력이 들어간 것은 아니지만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신경 썼다는 점에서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한편 외국의 경우 이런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어플을 통해서 다양한 설정이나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받는 경우가 드물다고 하는데요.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올라온 외국인의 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다녀왔을 때 깜짝 놀랐던 것은 그들은 디테일한 영역까지 스마트 기술을 적용했다는 것이다. 서울을 여행하면서 한국 지하철 어플을 설치하고 길찾기를 했는데 내가 뭘 설정한 것인지는 모르지만 내가 내려야 하는 역인지 아닌지 어플을 통해서 알려줬다. 대체적으로 한국의 지하철은 항상 영어로도 안내를 해주고 알림판도 가시성이 좋기 때문에 이용하는데 불편함은 없는 편이었어. 그러다 보니까 방심을 하고 있다가 어느 역인지 놓쳤던 적이 있는데 갑자기 스마트폰에서 진동이 울리더니 지금 어느 역에 있는지 지하철 노선도 어플에 표시를 해주고 다음에 내려야 된다고 알려줬어. 마치 나를 위한 안내인이 있는 것처럼 마음이 편해졌다. 디테일한 스마트가 있는 나라. 이처럼 우리나라의 지하철을 이용하며 깜짝 놀란 외국인의 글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외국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요즘에 지하철을 타면 스마트폰만 보고 있어. 가끔씩 고개 들어 둘러보면 99%가 똑같은 자세로 고개를 숙이고 있다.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면 시간이 어찌나 빨리 가던지 목적지보다 두 정거장 지나서 알아차릴 때도 있어. 이런 것이 인공지능이고 스마트 시스템이지. 실시간으로 내 위치를 파악해서 내리라고 알려주는 존재는 엄마 말고는 처음이다. 한국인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혜택을 받고 있는 거야. 파리 지하철을 타보면 얼마나 놀랄지 걱정이 된다. 솔직히 음악을 듣거나 영상을 보고 있으면 시간 개념이 없어져. 에어팟을 귀에 꽂고 영상만 쳐다보면 순식간에 내가 어디인지 관심도 없어진다. 내릴 역을 놓치면 기다리고 있는 여자친구는 화나겠지만 그냥 밖을 멍하니 보면서 갈 수는 없잖아. 지하철에서 인터넷이 터져야 어플을 사용하던지 알림을 받지. 나도 유튜브에 집중하다가 정류장을 놓쳐보고 싶네. 5초 보면 끊기고 10초 기다림의 무한 반복이다. 한국인들이 드디어 해냈어. 삼성에서 만든 기능이겠지? 스마트폰이 알아서 지하철의 위치를 확인하고 내리라고 알려주면 완전한 내 시간을 가질 수 있다. 게임을 해도 되고 잠시 졸아도 문제없어. 로마에서는 도착 전에 위치를 알려주는 방송을 안 듣거나 밖을 보고 있지 않으면 문이 닫히기 전에 못 내리는 경우가 많아. 실시간으로 이동하는 열차의 위치를 보여주는 것만으로 훌륭해. 인터넷만 보면 세상이 계속 발전하는 것 같은데 클리브랜드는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바뀐 것이 없어. 나이 들어버린 마누라와 낡아버린 자동차로 시간이 지난 것을 느낀다. 내 친구는 음악을 들을 때 볼륨을 최대로 하고 눈을 감고 듣는다. 진동으로 알림을 알려주지 않으면 매번 종점까지 갈 녀석이야. 이탈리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줘. 나는 매일 2시간씩 지하철을 타야 하는데 졸다가 10정거장 넘게 지나친 적도 있어. 진동이나 알림 기능이 있으면 완전한 자유를 가질 수 있어.
한국인들처럼 아주 작고 치명적인 아이디어. 한국의 K-팝 콘서트를 간 적이 있는데 지하철 의자가 엄청나게 따뜻해서 녹아버리는 줄 알았어. 쌀쌀한 겨울이었는데 목적지에서도 내리기 싫을 정도였어. 그러고 보면 이것 때문에 내리라고 잔소리하는 기능이 생긴 게 아닐까? 지금 내리라고 알려주면 누군가 챙겨주는 듯한 착각이 들 것 같아. 스마트워치나 무선 이어폰으로 알림이 오면 효과적일 듯. 한국인들이 런던 튜브를 타보면 아무것도 없어서 당황할 수도 있겠어. 그저 좁고 낮은 이동수단일 뿐 의자를 제외한 어떠한 기능도 기대하지 마라. 깨끗하게 유지되는 것에 감사해라. 한국에서 여자친구랑 같이 살고 있는데 버스랑 지하철이 좋아서 차를 구할 필요가 없어. 서울이라서 엄청난 혜택을 받고 있는데 수도권 사람들은 왜 차를 사는 거지? 내가 가장 바라던 모습의 스마트 기능이야. 도대체 $1,000가 넘는 스마트폰을 구입하고 통신비를 지불해도 바르셀로나 지하에서는 무용지물이다. 한국에서는 지하철에서 개인 위치 추적도 가능한 거야? 아직도 지하철을 타면 책을 꺼낸다. 버스에서는 유튜브를 보는데 지하철에서는 구글링도 잘 안 돼서 완전히 포기해버렸어. 언제쯤이면 한국의 기술력을 받아올 수 있는 거야? 스몬비라고 스마트폰만 쳐다보는 좀비들이 지하철에 가득하지. 그러다가 정류장 놓치는 것은 당연하지. 이제 한국에서는 마음 놓고 스마트폰만 쳐다보겠군. 나는 인류의 미래가 걱정된다. 한국을 보고 있으면 10년 뒤 유럽의 모습이 상상된다. 정말 엄청 빠르게 기술을 받아들이는 것이 신기해. 코로나 백신 효과가 나타나면 아시아 여행 계획 세워야겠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